제가 왔습니다. 일단 야수니까 솔킬 두 번 따이면 되죠?
야, 나 손에 칠 수가 없잖아.
어.
어떻게 해야 되지?
야스오 카운터가 투패잖아요.
그래, 그거 장갑 빼고 때리면 되는데.
음. 어차피 초반에는 장막도 안 뜨니까 무조건 이길 거 아니야. 그냥 자기가 때리.
자이라, 자이라, 자이라. 아.
마리오 벌써 보험 드나?
어? 어 뭐야?
나 빠질게요 그냥.
왜 플래시 안 썼지, 쟤? 죽을 거라 생각했나?
제 명성을 보고 떨은 듯.
저막 플래시 쓴 거 아니었나?
플래시 안 썼다, 쟤. 나, 나만 썼다, 나만.
아 그래요?
자세히 안 보라!
시기 말이야. 개페라스 개페라스.
어, 뭔가 소리 났는데.
오신 오신 것 같은데?
음, 동이 왔네요.
정원이 아닌가? 마이크 안 되나?
좀 있으면 안녕하세요 하겠지.
보이죠 미드? 개 털고 있는 거.
야, 사 못하나 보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거의 뭐 동생을 그래도 통화했어요.
그래.
아, 대포를
아,
맞아볼게.
치네.
아, 아. 뭔가 수상스럽다, 지금. 안 돼. 대포를 못, 대포를 못 먹었다.
그런데 잡고
아싸. 사무라도 안 뺐다.
잡았어야지.
어?
거의 양심이 없다고 생각할 때 되겠다.
그냥 양심 없는 건 하루 이틀 아니니까.
아니, 나처럼 잡아야지, 나처럼.
나처럼.
나처럼
형 또 왜 그래요?
미치겠네. 술 마심. 니 뭐야?
아, 진짜 아직.
그걸 왜 가? 이 사람 무서워?
너는 뭔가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.
맞추면 맞출 줄 알았다.
장난, <laughs> 아, 니가!
형은, 형 엔간하면 스킬사 못 맞추잖아요.
아,
아, 깜짝, 깜짝 놀랐네.
아, 저 큐덕이 보이긴 하는데.
다 피하지, 다 피해. 잭.
형 에이디인지 에이피인지 모르겠네.
왜 스킬 다 맞아?
호이! 호이! 노플! 나도 노플! 자식아, 한대, 빵. 누구 들어온다고?
어디, 어디? 어디?
누구, 누구? 누굴 들어온다고? 야소 히든 있어요?
소리님 잘하시네. 소리님 잘하시네.
아니지.
마리오 또 버스 타라.
<laughs> 아니, 이거 내가 잘했는데 왜 본인이?
거짓말하지 마라.
거의 무, 거의 무빙 다 피했는데.
그래. 그럼 소리님 이제 킹 안 가신대.
응? 음, 전 마오카이는 소브로님을 믿었고, 소브로님을 믿었기 때문에.
님?
오, 졸라 세네요. 저거 하나 밟으려다가 큰일 날 뻔했네.
큰일 났네, 큰일 났어.
저 궁 있는데 어떻게, 스펠 어떻게 돼요?
다 있다.
타도 가야겠네.
타 가라, 타. 타 가면 되겠네.
그니까, 뛰고 있어요. 저 로 탈게요. 재밌게.
네. 저거 육 렙이에요. 보고.
씨발, 내 옷이! 하.
그냥 플래시 가입했어요.
어, 게이드, 게이드. Thank you.
바로, 바로 가라 가니까 되잖아. 오케이?
아니, 내가, 제가 완벽하게 타서. <laughs>
내가 가라 해서 간 거야, 이거.
아,
요새 준현이 형이 좀 초조하다. 지금 자기, 자기 방어 기제가 지금 발동하기 때문에.
오도, 오도 오지다, 오도 오죠.
요새 생각해도 자기가 자기가 못하거든. 막 서버도 못 쓰고 막 피지컬이 막, 아, 요새 피지컬이 막,
이게 그런 것 같지 않나. 옛날의 피지컬과 지금의 피지컬이 차이가 난다는 거 알고 자기가 분리불안 장애를 겪는 거야 이제. <laughs> 옛날만큼 손가락이 안 되는 것 같아서.
아, 진짜. 진짜 아재컬.
방금, 방금 내, 내 오더로 지금 킬 다, 킬 딴 거잖아.
아니, 연세가 하긴
오늘 같은 소리 안 해.
어쩔지 몰라 해가지고 내가 지금 타가락 한 건데.
너랑 임마 춘추라고 표현하는 거다.
<laughs>
삼십 중반이신데.
아, 초반이.
이거 바로 가면 싸움 이긴.
아니, 서른네 살 아니고
초, 초반요?
시야, 시야가 없는데?
서른넷인데?
초반이다.
서른다섯 아니지가?
준현이 서른다섯이다.
어우.
넷이다. 넷이다.
제 나이가 스물여덟인 것처럼요.
아니? 님 서른이잖아.
아,
어, 전 스물여덟인데요.
족밥이지.
그만 맞아도 될 것 같아요.
유일한 거임.
설마 있겠나.
다, 대박이 보소.
아, 막타, 진짜.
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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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이거 그거 없, 아, 됐다.
거기 홍 안 하나?
기다렸다, 기다렸다.
자가, 자, 자가 먼저 뺐는데요.
<laughs>
와, 서울에 빵이 여기까지 들린다.
저만 빠지길래 저도 빠졌는데요.
야소 여기요? 야소 조용해요?
안 와도 된다, 안 와도 된다.
음.
뭐야?
뭐 빨리 복귀해줬잖아요. 뭐
특별히 콩 왔음?
공 없는데요?
웃기고 있다 진짜.
공 없는데요.
공 없는데요? <laughs> 아니, 탑에서
아니, 콩 어디다 버림 또.
아, 탑에 쓰라면서요.
쓰고.
오더 했다면서요.
아니, 안 샀나? 내 스킬 다 빼면 자이라.
어, 그 빼라.
아, 가져야 되는데?
아, 그쪽 위로 가.
야소가, 야소가요. 야소가요?
가볼까?
저 뭔데?
어, 캐는 공 쓸걸?
자이라, 자이라, 자이라.
저 가고 있긴 해요.
투표 온다, 투표 온다, 투표 온다. 야, 수업 오죠, 그냥.
난 맛, 그거 없다.
고,
일단, 어, 그렇지. 아, 오졌다.
감사해요.
어, 근데 유차 왜 이렇게,
저거, 아, 근데 궁, 궁 말아 찾는데, 이제 찾는데.
다이브 하죠.
유차 많아, 유차 왜 이렇게 짝, 짝 끝나지? 이상하네.
왜 나 치는데야? 빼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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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라!
아니 내가 어그로인 줄 알았어요. 왜 내 형, 왜 내가 어그로가 아니고 형이 어그로, 왜, 그러니까 왜 형이 어그로지?
나도. 니가 안 쳤나 보다. 봄?
어,
야 진짜 운 쩐다 진짜.
모았다가 큐 뚫고 이쓰기.
형이 계속 요즘 운으로 게임을 하니까 실력이 안 느는 건가?
니는 진짜 눈이 없는데 저 때는데 진짜.
네, 떨, 예,
<laughs> 눈은 있어야 될까 아이가.
떨어질 일밖에 없죠.
여기 그거 왔어요, 세주아니.
어, 잠깐만.
아, 너무 털었나. 너가 재미없지? 미안.
아니, 뭐,
세주아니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 밑에 아마, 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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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clears throat> 뭐냐,
거의 뭐 갱, 갱빨 아이가 갱빨.
미,
골렘일 거예요, 골렘.
미드가 든든하니 그냥. <laughs>
갱, 갱빨 아이가. 가자 가자 가자.
저기 여기.
뻥.
가고 있음, 가고 있음, 가고 있음.
죽여라.
안 될 것 같은데요? 칼리 모함?
아니 갈리오 모임?
칼리 모함? <laughs>
아,
끌고 옴.
칼리 모함?
끌고 옴. 내가 피가 아니었다.
이성놈의 때.
아, 좋다 쉬운데?
이거 원래 진짜 어려웠을 건데 이거 뭐죠? 초반에 정훈이가 저기서 그러니까 여기서 그거 먹어줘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쉽게 된 거 아니에요?
그거 한 이, 네, 팔? 그 정도?
야, <laughs> 어떻게든 자기가 높네.
<laughs>
갈게요.
여기 핑와예요.
어, 어 뭐야, 씨. 끝났네.
그래, 에이피네.
미드, 미드 넷, 미드 넷.
아, 죽었네.
와, 씨, 왜 이렇게 많아?
맵 안 보?
왜 이렇게 많아?
지금 자살함?
어, 이거
자살함?
아,
죽을 것 같은데?
마오카이만 보였음. 아, 씨. 좋네.
아, 이거 취소 안 되네요.
플래시 좀 치도 되나?
조냐밖에 안 될걸요? 아, 우리 bottom 뭐함? 언제 뭐함?
지금 미드가 던진 것 같은데, 지금.
아, 투표 때문에 다 망하네. 아까 여기서부터.
인정한다, 인정한다, 솔직히, 솔직히 인정한다, 이거.
오, 마오카이 혼자 다 하네.
아니, 갱을, 갱을 그만이 가져오는데 이렇게 망치고 뭐 하는데.
야, 이거 누가 봐도 정글빨이었네.
어, 마오카이.
정글 너무 잘하는데?
어.
<laughs> 어, 이거 눈, 눈, 눈 감으면 코베이는데? <laughs>
아니, 근데 아직까지 여기 있는 건 좀 심한가, 이가?
아니다, 아니다. 어차피 막을 수 있다, 이거. 바보니?
이상한데?
판단 오지?
세주, 세주. 세주 노궁.
여기까요.
<laughs> 이거 먹지 말고 진짜 갔어야 될까, 이가? <laughs>
<laughs>
슬로우. 세주 노궁이에요. 저 들어갈게요, 그냥.
어, 어. 수박을 저요. 빼고.
이거 봐라. 진작 올라왔으면 다 잡았을 거야, 이가.
욕 먹자. 아, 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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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야. 플래시뱀. 아, 너무 쉬운데?
형 돈 엄청 많이 모았겠는데? 한 삼천 원 있는 거 아니에요?
아니?
맞춤 쳐주고.
야, 미드.
알죠.
<laughs> 잡자!
달리기가 얼마 빠른데, 뭐.
잡자!
뭐함?
와!
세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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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주.
뭐함?
가자!
뭘 가요, 가기는.
<laughs> 궁 쓸 것, 궁 맞을 것 같은데, 니?
아이, 피하죠. 맞는 걸 까먹었음. 어, 나 너무 떨린다.
아, 십 원, 십 원 없다.
아, 떨려.
이거 위험한데? 이거 형 집 갔다 이거 먹어야 되겠는데?
어.
제가 가고 있죠. 물론 좀 더 막아줄 수 있어요?
동이 같은데?
저 가고 있긴 한데. 자야!
막타 보소?
아, 나 파란 칼 뽑았는데?
같은 가야겠다.
우리 칼리 어디 감?
뭐, 내, 내라도 막, 막아야지, 이거. 아무도 안 막네.
내가 너 먹어야지 아니에요? 막아야지가 아니고.
내가 이마의 팀을 생각한다.
잠깐만.
아, 탐을 그냥 씹창 내가지고, 안 죽는다.
쉽다, 쉬워.
당연하지, 금에 풀어줬는데.
뭘 들어줘, 형이.
<laughs>
<laughs> 난 내 자신이 풀었구나.
아니 정글이 가만히 가면 그만 해줘야지.
에, 아, 이상한데?
아니, 죽은 사람이 그 말을 하네.
아, 칼리스 안 되나? 아, 내 파운 줄 알았다가지고, 씨.
<clears throat> 저희 판 끝나고 한 판 마실게요.
옙.
심부름 갔다 와야 돼서.
아, 미드가 못하니까 안 하시잖아.
<laughs>
큰일 났다, 큰일 났어.
근데 아니란 말 안 하는데요.
아, 큰일이야, 큰일이야.
어떤 식으로 생기셨다, 이씨. 원래.
아, 이걸 어떻게 해줘야 되나, 이걸.
다이브 해야지.
아, 갈리오님?
아.
아,
쓸데없는 다, 달리, 이럴 때 다이브 해라.
갑니다, 갑니다. 뭐예요? 레드, 레드. 아, 한 바퀴 돌렸다. 아, 한 바퀴 돌렸지만, 그래도
아, 양볼락 했는데.
웃기네.
음, 아닌 것 같은데?
뽑아찍기를 안 쓰고 있던데?
양볼락 했는데.
그러게.
뭐야, 이거. 트페니?
뭐함?
아, 저, 저,
뭐 봐?
트페니?
아, 야소!
잠깐만.
잠깐만.
<laughs> 이거 내,
왜, 왜 이럴 때 다이브죠?
와, 옥순을 진짜 안 죽는데?
야, 이럴 때 들어갈 거면 아까 같이 들어가지. <laughs>
아니, 우리 편 호응 안 한다. 미치겠는데? 아, 진짜 썼다지.
웃기시네. 플래시 거리가 나와야 쓰지. 어디서 막 희방하게 들어가놓고는 팀 탓하고 있어.
<laughs> 아, 실망이다.
뭐함, 이 사람?
도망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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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자. 제발, 어떻게 뭐, 살려주면 안 되겠니? 살려주네. 썰시겠네요. 아, 미안해라.
니가 왜?
니 아무것도 아니잖아.
거의,
정글빨 받아가지고 지실력인 척하고 오지네, 진짜.
거의 야스오가 폭파당했죠, 폭파.
딴 데 가서 급해하지 말래. 딴 데 정글은 이만 안 해준대.
그래. 말해, 서울님이 아시고 이리밤 하신 거다, 임마.
거의 야스오 상대로, 아. 어. 벌써 이속 사백오십이거든요?
봤죠? 정훈이 아직도 아니란 말 안 하는 거.
<laughs> 이걸 못 들으시는 척.
아, 저는 뭐 <clears throat> 농담이
이거 겸손한 척.
아,
썸이 아니. <laughs>
음, 거의 미드는 항상 진 적이 없어서.
개소리 하지 마라. 니 맨날 믿어. 아, 형님 이건 힘들게.
<laughs>
아니, 시작하기 전에부터 징징대다가.
예. 아, 형님 얘가 잘해요. 하면서.
이래.
잘하는데요, 형님? 이러면서.
항상 에이스만 맡았기 때문에.
그럼 맨날?
어.
야, 니 씨발 골드한테도 벌벌 기잖아.
음, 아, 그래 가요.
니 라이저 골드한테 벌벌 기잖아.
음, 어제 랭크에서 어제 사 연승 했거든요?
니 랭크할 때 서포 맞아, 개새끼야.
어제 미드로 했어, 미드로. 미드로 사 연승. 미드 코르키 좋다고요.
님 자유랭 말고요.
니 원딜을 못하는데 뭘 미드 코르키를 해.
솔랭이요, 솔랭.
<laughs> 거의 미드 코르키가, 이거 한번 해볼까요? 호타가리?
근데 야도 왜 썰을 안 치지?
그러게.
와비었네.
아, 잠깐만.
대표님?
저 얘 노린 건데요? <laughs> 얘 노린 건데요? <laughs> 저, 제, 제 친구 노리면 저 죽어요.
우리 트페가 Q를 못 맞춰요.
<laughs> 안 죽나? 죽어야 되는데?
잔재주 부리는데, 잔재주? 어?
아! 저걸 살려?
아, 진짜 뭐야, 이 사람들.
아니, 이거 실력, 어디 실력하다 못 시작했는데?
와.
와, 킬 주려고 안 치고 있었더만 그걸 못 먹어요?
나도.
뭘 놔둬요 거기서.
여러분, 떨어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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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떨어져. 나, 사, 나 인정 사백삼 등씩인데, 친구야. 개빠르다.
존나 미친 놈 쫓아가네.
개빠르다.
아, 안 죽네.
아, 칼리 가면 다 죽어야 되는데. 아. 아, 씨에스, 씨.
야수가 좀 많이 못하는데?
잘해요.
뭘 잘해, 이씨.
난 봐봐.
걔네 공 빼놨거든?
음.
반갑?
못 감. 우리 세 명이야. 둘이 없음.
가고 있어.
하, 진짜 미드 새끼, 진짜.
<laughs>
가고 있어, 가고 있음.
감사해요.
템 보이죠?
아, 그, 근데 만식이 그거 가더라.
음, 골카 멀리 던지기 위해서. 아, 아, 뭐야, 이거, 씨발, 딱 갔는데.
끝났다.
아.
야, 소 진짜 못한다, 근데.
그러네.
와서 먼저 배워야 되겠구나.